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지난번 바보야, 갑오징어는 색맹이야 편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특히 정말 날카로운 질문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 중에서도 제 기억에 딱 박혔던 댓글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아니, 색맹인데 어떻게 주변 색에 딱 맞춰요? 공부 좀 더 하고 오세요? 크, 정말 정곡을 찌르는 질문이셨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게 이 친구들의 가장 큰 미스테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그 뜨거운 지적 호기심을 해결해 드리려고 진짜 제대로 공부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대답, 이름하여 논문 버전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이 모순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니, 어떻게 위장의 대가가 사실은 완벽한 색맹일 수가 있을까요? 이건 뭐 과학자들도 오랫동안 머리를 싸맸던 미스터리인데 그 첫 번째 증거부터 한번 보시죠. 비밀은 바로 여기, 눈 구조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색을 보는 세포가 세 종류나 있잖아요. 근데 갑오징어 같은 두족류는 딱 한 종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이 친구들은 세상을 엄청나게 정밀한 초고화질 흑백 티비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색은 안 보이지만 대신에 세상의 모든 밝고 어두운 거, 그 경계선 같은 건 우리보다 훨씬 더 선명하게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과학계에서는 이걸 딱 두 가지 핵심 증거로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방금 봤던 거, 애초에 색을 볼 수 없는 눈 구조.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행동 실험이에요. 이게 재밌는데 과학자들이 밝기는 똑같고 색깔만 다른 빨간색이랑 회색 바닥에 갑오징어를 놔둬봤어요. 그랬더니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밝기가 다른 회색이랑 짙은 회색 바닥에 놨더니 와, 기가 막히게 위장을 하더라는 거죠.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죠. 얘네들은 색이 아니라 오로지 밝기에만 반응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죠. 아니, 색을 못 본다면서 대체 뭘 보길래 이런 마법 같은 위장이 가능한 걸까요?
그 해답이 바로 대비 기반 시각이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우리처럼 어, 저기 갈색 바위 옆에 녹색 해초가 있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에 주변 환경을 마치 스캐너처럼 데이터로 쫙 읽어들이는 거죠. 예를 들면 밝기값 삼십짜리 거친 표면 옆에 밝기값 사십오짜리 복잡한 무늬가 있다. 이런 식으로요. 색깔 정보는 싹 빼버리고 오직 밝기, 질감, 경계선 이 세 가지만으로 세상을 완벽하게 분석해내는 겁니다.
심지어 이 친구들은 이 색맹이라는 약점을 커버하고도 남는 슈퍼파워를 두 개나 가졌어요. 첫 번째는 편광시각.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빛의 결을 볼 수 있는 능력인데요. 이걸로 자기들끼리 비밀 신호를 주고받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와, 이건 진짜 놀랍습니다. 바로 보는 피부예요. 말 그대로 눈이 아니라 피부에 있는 세포가 직접 빛을 감지해요. 그러니까 눈 감고도 주변이 밝은지 어두운지 다 안다는 거죠. 대단하죠?
자, 그럼 이렇게 눈이랑 피부로 싹 스캔한 데이터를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자기 몸에다가 그려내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생물학을 살짝 넘어서 거의 뭐 물리학의 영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친구들 피부는요, 사실상 삼 층짜리 살아있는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맨 위 일 층 색소포가 잉크 카트리지처럼 기본 색깔, 뭐 검정, 빨강, 노랑 이런 색을 쫙 뿌려주고요. 그 밑에 이 층 홍색 소포는 무지개빛 필터 역할을 해요. 빛을 반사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맨 아래 삼 층 백색 소포는 새하얀 도화지, 캔버스 역할을 합니다. 뇌가 이 세 개 층을 실시간으로 조정하면서 완벽한 그림을 순식간에 그려내는 거예요.
그럼 이 모든 과정이 얼마나 빠를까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일부 연구를 보니까요, 주변을 싹 보고 몸 색깔을 바꾸는 데 걸리는 시간이 고작 오십 밀리초래요. 오십 밀리초. 이게 우리가 눈 한 번 깜빡하는 것보다 네 배나 빠른 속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하고 알아채기도 전에 위장은 이미 끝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는 지난번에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 중에서 가장 많았던 질문 몇 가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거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럼 문어는 그 푸른 바다의 파란색을 정말 못 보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못 봅니다. 이 친구들은 파랗다는 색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요. 파란색이 가진 고유의 밝기를 데이터로 읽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주 짙은 파란색은 어두운 회색으로, 하늘색은 밝은 회색으로 인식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눈엔 똑같은 파란색이라도 밝기가 다르면 얘네들한테는 완전히 다른 정보로 입력되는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질문. 이것도 정말 예리한 질문이었어요. 색도 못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현란한 색깔로 서로 소통을 하나요?
이것도 사실 같은 원리예요. 이 친구들의 언어는 색깔이 아니라 패턴이거든요. 순식간에 휙휙 바뀌는 몸의 밝기, 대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편광 패턴. 이 조합으로 대화를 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우리가 일곱 빛깔 무지개 색으로 소통한다면 이 친구들은 수백, 수천 가지의 흑백 패턴으로 훨씬 더 복잡하고 빠른 대화를 나누고 있는 셈입니다. 말 그대로 빛의 언어인 거죠.
결국 모든 걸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그들은 색을 맞추는 게 아니라 빛의 반사율을 맞추는 것이다. 그러니까 화가가 물감을 섞어서 색을 만드는 게 아니라 물리학자가 주변 사물의 빛 반사율을 정밀하게 계산해서 그대로 복제해내는 것에 훨씬 더 가까운 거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논문 버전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어요. 색을 전혀 보지 못하면서도 색을 이렇게 완벽하게 흉내내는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과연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현실의 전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 인간도 이 친구들처럼 우리가 전혀 감지하지 못하는 더 거대한 현실의 일부만을 보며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